아, 이어서 세 번째 예, 수업 삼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교시 수업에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원봉사활동 기본법, 약칭 자원봉사법이라고 하는데요. 자원봉사법, 그 다음에 자원봉사 관리자의 예, 윤리기준, 예, 윤리강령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윤리강령과 예, 기본법은 여러분들 교재 맨 뒤 이백팔십일 페이지부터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 이제 기본법, 그 다음에 윤리강령 이런 것들을 좀 보고자 하는 이유는 크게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사회, 자원봉사 관리자도 전문가다라는 겁니다. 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전문가시지만 이 자원봉사 관리자들을 거의 경우 사회복지기관에나 아니면 어떤 그런 관련된 기관에서 활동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 기관의 관리자들이 거의 뭐 이제 중, 중급 이상 관리자들이 관리를 하게 되시겠죠. 초급 관리자들이 가서 외부에서 오신 자원이나 자원봉사 관리자를 관리하시는 기관은 뭐 거의 없으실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자원봉사를 관리하시는 많은 분들이 사회복지사 선생님이신 거고, 그 사회복지와 관련된 어떤 일들을 하신 많은 분들 중에서도 음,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자원봉사자와 그 자원봉사를 관리하시는 분들께서 그 어떤 그 관계들을 맺게 되시게 되는데요. 그 관계에 있어서 자원봉사 관리자들이 권위를 갖게 되시게 되는 거죠. 이 권위를 가지게 되심으로써 자원봉사 하시는 참여자분들이 자원봉사 관리자의 말씀들을 잘 따르고 또 그 어떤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에 순응해서 또 그런 그 기본적인 교육들을 하게 되실 때 잘 따라올, 따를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권위를 가지게 되시는데, 이 권위라고 하는 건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좀 드리면, 우리가 어디를 다치거나 어떤 아픔, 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게 다치거나 아니면 보이지 않는 아픔이 있어서 병원을 가시게 되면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시게 되죠. 그러면 저희가 의사 선생님이, 아, 의사 선생님이시니까 권위가 있으신 분이니까 내가 아픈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또 저분이 잘 치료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갖기 때문에 나의 몸을 아니면 나의 아픈 부분들을 스스럼없이 보여주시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자원봉사 활동 현장에서는 과연 어떻게 우리 자원봉사자 선생님들이 우리 자원봉사자들을 믿, 관리자들을 믿고 내가 어떤 일을 할, 할 거고 그런 재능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경험들을 가지고 있으니 이 경험들을 나의 자원봉사를 하고자 하는 이 순수한 마음을 잘 파악을 해서 피-, 자원봉사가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곳에 연결도 해 주실 거고, 또 내가 자원봉사를 하는 동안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라고 믿을 수 있게 될 것이냐 하는 부분들의 어떤 의문이 생길 수가 있죠. 근데 과-, 바로, 바로 그 자원봉사자분들이 아, 이분이 나를 잘 이끌어 주시고 나를 잘 교육해 주시고 필요한 자원봉사가 필요한 것과 잘 연결해 주실 거야 라고 어떤 믿음을 줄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 환자가 의사를 보았을 때처럼 자원봉사자들은 자원봉사 관리자들을 보시게 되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전문 용어로 자원봉사 관리자의 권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권위는 어디서 나오느냐? 첫 번째, 관련 법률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의사는 의료행위에 관한 기본 법률들을 다 가지고 계시죠. 자원봉사 관리자는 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원봉사 관리 기본법, 네, 또는 사회복지사 선생님이신 경우에는 사회복지에 관한 기본 법률들을 네, 법으로 정해져 있는 어떤 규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정한 규정들을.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전문가다라고 예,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가치 기준을 가지고 계세요. 예, 이 가치 기준이라고 하는 건 예, 자, 잘된, 잘하는 것 아니면 잘, 음, 가치라고 하는 건 어떤 것들을 바라, 하고자 이루어내고자 할 때 바라는 마지막 이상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 가치를 어떤 가치를 가지고 예, 일들을 해낼 것이냐. 예를 들어 의사는 예, 환자의 건강과 안녕한 생활을 가치 기준으로 삼는 거죠. 자원봉사 관리자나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은 우리 사, 우리 국가나 우리 사회가 보다 건강하고 사, 사회 구성원들이 모두 참여할 수 있고 사회 정의와 예, 개인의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한다라는 어떤 가치 기준을 가지고 계신 거죠. 그래서 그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예, 가치 기준을 가지고 계시죠. 사회복지사 가치 기준들을. 예, 세 번째, 또 그와 비슷한 윤리, 가치와 윤리에 대한 기준들을 가지시죠. 예, 사회복지사들도 의사들처럼 의사는 히포크라테스 선서하시죠. 간호사 선생님들은 나이팅게일 선서하시죠. 어떤 일이 있어도 본인은 의사로서 간호사로서 환자를 위한 최선의 의료 서비스를 전달하겠다라는 어떤 그 선서들을 하게 되시는데, 사회복지사 선생님이나 자원봉사 관리자 선생님들도 가치 기준이나 윤리 강령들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가치 판단을 하거나 윤리 판단을 하게 될 때 그 기준들을 정확히 명문화, 명문화하고 그 명문화되어 있는 기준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을, 자신의 가치나 윤리에 따라서 행동들을 하기 위한 판단들을 가지고 계시고 그것을 공론화해서 공표해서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누구나 읽어보시고 아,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아, 그래서 이분들이 오랜 시간 교육을 받았고 하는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법률이 있는, 관련 법률이 있느냐, 법 규정을 가지고 있느냐, 또 가치나 윤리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또 세 번째가 국가적인 어떤 자격들, 자격 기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사도 예를 들어 일반 어떤 다른 학과보다 훨씬 오랜 기간, 예, 공부를 하죠. 의학계통이 공부를 좀 많이 하시죠. 예. 그다음에 실제, 실제 뭐 레지던트, 인턴 과정이나 레지던트 과정들을 거쳐서 전문의 과정들을 거쳐서 또 오랜, 오랜 기간 수련 활동들을 거치게 되죠. 그래서 그 후에 그런 것들을 다 겪은 후에, 예, 이제 자격들을 국가 시험들을 통해서 음, 의사다, 뭐 전문, 전문직, 전문 의사다, 아니면 뭐 의사다라는 어떤 자격증을 가-, 발급받을, 의사 면허를 받, 받게 되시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대학에서 있던 과정들을 거치고 또 일 급을 갖기 위해서는 실습도 하시고 또 그 국가고시를 통해서 국가에서 정한 어떤 시험 기준을, 기준을 통과를 하셔야, 예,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을 갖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관련 법률을 가지고 계시느냐, 또 가치나 윤리에 대한 기준들을 가지고 계시느냐, 또 세 번째 자격 기준을 갖춰서 국가에서 인정한 자격 기준을 시험을 통과를 해서 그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느냐, 요 세 가지를 보고 우리는 통상적으로 아, 그 직업이 아니면 그분이 하고 있는 일이 아, 권위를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원봉사 관리자들, 또 현장에서 계시는 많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사회적으로 어려우신 분들, 클라이언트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클라이언트 분들이 쉽게 아, 내가 어려울 때는 어떤 정치적으로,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아니면 뭐 재정적으로 어떤 물리적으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아, 사, 동사무소나 아니면 사회복지기관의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을 찾아뵙고 도와주세요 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라고 믿을 수 있고 그분들을 권위 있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이러한 법률에 관한 기준, 윤리와 가치 판단에 관한 기준, 그 다음에 자격을 가지고 있느냐, 자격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아, 그분이 권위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찾아가도 괜찮아 라고 하는 암묵적인 서로의 약속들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한 어떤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자원봉사 활동 기본법에 대해서 한번 오늘 같이 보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어서 윤리강령, 자원봉사 관리자의 윤리, 윤리강령, 윤리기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우리나라가 기-, 지방자치제도를 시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보통 국회의원분들이, 민의를 대시-, 대변한 국회의원분들이 국회에서 기본법, 법률들을 만드시, 만드시죠. 가장 위에 헌법이 있고요. 가장 기본으로 모든 국민들이, 모든 국민들이 예, 최상위 법으로 헌법을 가지고 있고요. 그 헌법에서 규정한 통, 통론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분야별로 해당 국회에서 법률을 제정을 하시게 되죠. 제정하고 뭐 개정하고 하는 여러 과정들을 거치게 되죠. 그 다음에 그건 국가행정부에서 하는 일이고, 국회와 국가행정부에서 하는 일이고, 이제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지방자치제도를 시행을 해서 그 대한민국의 이제 많은 지방자치제를 통해서 시군들을 가지고 있고, 뭐 도 단위의 지방자치 아니면 시군 단위의 지방자치를 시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군 아니면 도 단위의 지방자치에서는 상위 법률에 따라서 법에 따른 뭐 법률과 시행규칙, 시행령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당 지방자치제도에서 충남도에서는 해당 그 법에 따른 조례를 만들, 지방의회 조례를 만들게 되죠. 예. 그다음 그 조례에 따라서 시행규칙을 갖게 되고, 그래서 그러한 어떤 법적인 체제를 갖추고 있어서 우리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기본 법들도 해당 법률을 가지고 있고, 또 그 법률을 따르기 위한 시행규칙들, 조례들을 각 지자체마다 가지고 있죠. 그다음에 조례에 따른 시행규정, 시행규칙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상위법인 예, 자원봉사활동 기본법을 오늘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원봉사활동 기본법은 제, 법률 제 만 사천팔백삼십구 호로 <clears throat> 현재 하고 있고요. 마지막 개정이 이천십칠 년 칠월에 이루어져서 시행이 이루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일 조, 예, 여러분들 교재도 한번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조 목적. 이 법은 자원봉사활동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자원봉사활동에, 예, 자원봉사활동을 진흥하고 행복한 공동체 건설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해서 제 첫 번째 모든 법의 조례든 뭐든 다 이제 첫 번째 목적을 정하게 되죠. 그 다음에 제이 조 기본 방향, 자원봉사활동의 진흥을 위한 정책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기본 방향으로 하여야 한다. 일. 자원봉사활동은 국민의 협동적인 참여 능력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추진하여야 한다. 이. 자원봉사활동은 무보수성, 자발성, 공익성, 비영리성, 또 비정파성, 예, 그 다음에 비종파성, 그 다음에 의 원칙 아래 수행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다 이게 무보수성, 자발성, 공익성, 비영리성 다 저희가 그동안 공부를 해왔던 거고요. 비정파성, 예, 정사정자를 쓰고 있죠. 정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종파성, 종교적인 성격, 종교적인 성격이 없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천부적인 인권, 또 그 사람이 누리고자 하는 자유, 그 다음에 뭐 어떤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활동들을 하기 위한 부분들에 있어서 편애하거나 뭐 차별하거나 편견을 가지고 있지 않아야 된다. 그것이 정치적이든 종교적인 이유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예, 그러한 어떤 차별이나 예, 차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없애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세 번째, 모든 국민은 나이, 성별, 장애, 지역, 학력 등 사회적 배경에, 배경에 관계없이 누구든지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즉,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온 자원봉사 대상이나 실천 대상이나 실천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던 것처럼 실제로 모든 우리 사회 구성원 모든 분들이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실 수도 있고 또 자원봉사 수혜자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 활동의 진흥을 위한 정책은 민관협력의 기본 정신을 바탕으로 하여 추진하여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부 주도가 아니라 자원봉사 활동은 함께 국가와 또 국민, 민간이 모두 함께 어울려서 함께 그 방법들을 만들어가고 참여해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본적인 목적이나 방향들이 잘 자원봉사활동 기본법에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삼 조 정의, 또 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책무도 이렇게 사 조에서는 여러분들 교재 사 조에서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 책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자원봉사활동의 진흥에 관한 시책을 마련하고 국민의 자원봉사활동을 권장하고 지원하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치활동 등의 금지 의무, 또 자원봉사활동의 강요 금지, 뭐 이렇게 법률로서 이야기를 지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또 다른 그 법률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여기도 제육 조에 보시면 자원봉사활동의 진흥 등에 관하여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라고 하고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제칠 조 자원봉사활동의 범위를 좀 볼까요? 저희가 자원봉사 실천 대상과 실천 범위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는데요. 이 법을, 법의 적용을 받는 자원봉사활동의 범위는 다음 각호와 같다. 사회복지 및 보건 증진에 관한 활동, 지역사회 개발 발전에 관한 활동, 또 환경보전 및 자연보호에 관한 활동, 사. 사회적 취약계층의 권익 증진 및 청소년의 육성보호에 관한 활동, 오. 교육 및 상담에 관한 활동, 칠. 범죄 예방 및 선도에 관한 활동. 팔. 교통질서 및 기초질서 계도에 관한 활동. 구. 재난관리 및 재해구호에 관한 활동. 십. 문화관광예술 및 체육진흥에 관한 활동. 십일. 부패방지 및 소비자 보호에 관한 활동. 십이. 공명선거에 관한 활동. 십삼. 국제협력 및 국외 봉사활동. 십사. 공공행정 분야의 사무지원에 관한 활동. 십오. 그 밖의 공익사업의 수행 또는 주민복리 증진, 증진에 필요한 활동. 이렇게 열다섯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그 많은 활동들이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자원봉사 활동의 실천 대상, 실천 분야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폭넓게 예, 자원봉사 활동이 필요하고 그런 활동들을 증진하기 위한 역할들을 국가와 예, 지방 또 민과 관이 함께 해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음, 팔 조에서부터 뭐 일반적인 사항들인데요. 일단 그 팔 조 자원봉사진흥위원회들을 두어서 자원봉사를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또 제구 조에서는 예, 자원봉사활동 진흥에 관한 국가 기본 계획들을 좀 수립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매 오 년마다 수립해서 행안부 장관이 이런 일을 해 나가야 된다. 즉 행정부의 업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연도별 시행 계획들을 수립하고, 예, 그 다음에 학교, 직장 등에서의 자원봉사 활동들을 장려하기 위한 방법들을 제십일 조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제십이 조에서는 포상에 대한 부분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공로가 있는 사람들을 포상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제십삼 조 자원봉사자의 날 및 자원봉사 주간, 이렇게 해서 국가는 국민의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참여를 촉진하고 자원봉사자의 사기를 높이기 위하여 매년 십이월 오일을 자원봉사자의 날로 정하고 자원봉사자의 날로부터 일주일간을 자원봉사의 주간으로 정한다. 또 자원봉사자의 날 및 자원봉사 주간의 행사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법률로 정해놓은 거죠. 자원봉사자의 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천안에서도 십이월 오일 자원봉사자의 날, 그래서 그 우수 자원봉사자 포창도 하고, 예, 공식적인 행사를, 예, 개최를 하죠. 그래서 자원봉사에 참여한 많은 분들을, 많은 분들의 감사의 마음도 표하고 자원봉사를 참여하기 위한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도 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법으로 정해서 하는 거고, 이 법을 기준으로 이런 지방자치기관들이나 행사하시는 주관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런 것들을 기준이 있기 때문에, 법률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성실히 시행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음 십사 조에는 이제 자원봉사자에 대한 보호에 관한 부분, 또 자원봉사 활동의 관리, 또 자원봉사를 하기 위해서 국유, 공유재산을 사용하기 위한 방법들, 그 다음에 한국자원봉사협의회를 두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나가는 부분들에 있어서의 어떤 도움들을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십팔 조에서는 자원봉사 단체에 대한 지원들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네. 그 다음에 자원봉사 센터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부분들, 각 시군마다 자원봉사 센터들이 있죠. 예, 중앙에 자원봉사 센터가 있고 해당 지자체별로 시-, 자원봉사 지역 자원봉사 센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운영하기 위한 어떤 기준들, 이런 관련 법령들을 이렇게 법으로 예, 정해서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 조에는 벌칙도 있고요. 네, 예, 이런 것들을 법률로 정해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 알고 있는 많은 활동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예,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회, 그 자원봉사 관리자의 권위가 권위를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안으로 이런 자원봉사 관련된 법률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함께 공부를 해봤고요. 두 번째가 여러분들 교재 이백팔십오 페이지 한번 같이 펴보실까요? 이백팔십오 페이지에 부록 이 자원봉사 관리자 활동가의 윤리강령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윤리강령 또는 가치에 관한 기준, 또 윤리에 관한 어떤 기준들인데 그, 그거를 기준을 정하기 위한 강령들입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전문에 있는데 자원봉사 관리는 건강한 시민의 육성과 비영리 단체의 성장에 기여하며 이를 통해 지역사회의 복지 증진과 사회정의 실현, 지속가능한 생태 환경 조성을 목적으로 한다. 자원봉사 관리자는 자원봉사자를 위하여 자원봉사자와 함께 일하며 개인, 가족, 집단, 지역사회의 공존과 변화를 촉진한다. 자원봉사 관리자의 역할은 자원봉사의 가치를 수호하고 자원봉사자의 인권을 지지, 옹호하며 잠재력을 개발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 촉진함으로써 자원봉사 활동을 효과적으로 돕는 것이다. 이러한 사명을 실천하기 위하여 우리 자원봉사 관리자는 자원봉사의 철학을 내면화하는 한편 자원봉사 관리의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기술 개발에 힘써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전문가로서의 능력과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여야 한다. 이에 우리는 자원봉사 관리자의 기본 원칙과 윤리 기준을 다음과 같이 선언하고 예, 준수할 것을 다짐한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기본 원칙, 자원봉사에 대한 윤리 기준, 예, 그 다음에 조직에 대한 윤리 기준, 사회에 대한 윤리 기준, 또 자원봉사 관리자 윤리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기본 원칙, 자원봉사 관리자들이 지켜야 될 예, 기본 원칙들, 윤리에 대한 기본 원칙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이백팔십오 페이지 중간에 일 번 기본 원칙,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향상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네, 두 번째, 자원봉사 활동에 관련된 사람과 조직의 요구를 존중하고 이를 실현하고자 노력한다. 세 번째, 자원봉사 활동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종교, 인종, 성, 연령, 국적, 결혼 상태, 성적 취향, 경제적 지위, 정치적 신념, 장애 등을 이유로 차별하지 않는다. 전문가로서의 품위와 자질을 유지하고 자신의 업무에 책임을 진다. 전문적인 지식과 지위를 이용하여 어떠한 사적인 이익도 취하지 않는다. 또 개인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모든 형태의 사적인 정보를 보호한다. 라고 이렇게 윤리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또 자원봉사자에 대한 윤리 기준은요. 자원봉사자의 인격과 자기결정권, 자발성을 최고의 가치로 둔다. 자, 두 번째, 자원봉사자의 안전과 권익을 옹호하고 사회적 성취감과 유대감을 높이고자 노력한다. 자원봉사자의 자기개발과 성장을 위해 교육하고 지원한다. 자원봉사 활동 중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 관련 조직과 개인을 보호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자원봉사자를 대할 때는 어떻게 대해야 됩니다라는 어떤 윤리적인 기준들을 정하고 있죠. 윤리라고 하는 건 잘, 잘못된 것과 잘된 것에 대한 판단 기준이라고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이런 기준을 보고 기준을 정해놓고 이 기준에 벗어나는 행위는 잘못된 것이다. 자원봉사 관리자의 이 업무가 잘못 처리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알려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원봉사자를 대할 때는 바로 이런 방법들, 앞에 설명드린 네 가지 방법의 기준을 가지고 자원봉사자를 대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가 조직에 대한 윤리 기준입니다. 기관에 대한 거겠죠. 조직의 사업과 활동의 목적 달성, 효과성과 효율성의 증진을 위해 노력한다. 조직의 자원봉사 관리 방침을 준수하고 자원봉사자 활동 자료를 성실하고 공정하게 기록하고 보관한다. 전문적인 가치와 판단에 따라 행동하고 부당한 간섭, 간섭이나 압력이 있을 경우 타협하지 않으며 즉시 윤리위원회에 보고한다. 네 번째는 사회에 대한 기준입니다. 사회적 약자를 옹호하고 대변하며 사회정의의 실현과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생명권의 확장을 위해 노력한다. 공동체 의식의 함양과 시민사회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 노력한다. 마지막으로 사회 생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하여 사회정책의 수립, 발전, 입법, 진행을 요, 집행을 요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예, 사회에 대한 어떤 가치, 그 참여에 대한 부분, 윤리에 대한 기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자원봉사자들이 기본 원칙은 어떤 게 있고, 또 자원봉사자를 대할 때 또 조직을, 기관에서의 어떤 조직을 위한 부분들, 또 우리 사회에서 자원봉사자를 실천하는 실천의 장인 우리 사회에 대한 어떤 기준들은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들을 강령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기준이 판단이 맞지 않을 때 그것을 평가하는 어떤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원봉사, 자원봉사 관리자 윤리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운영을 하는 방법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면 자원봉사 관리자 윤리위원회를 구성하고 윤리 실천의 질적인 향상을 도모한다. 자원봉사 관리자는 자원봉사 관리자 윤리위원회의 윤리적 권고와 결정을 존중한다. 라고 합니다. 이게 이래서 가끔 우리가 슈퍼비전을 받는다거나 사례관리 회의 아니면 자원봉사 관리자 관련 회의를 통해서 우리 기관에서의 활동들 아니면 관리자들의 활동들을 모니터링하고 supervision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잘못된 부분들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좋은 방향이나 개선할 수 있는 방향들에 대한 논의를 통해서 이런 사회에 대한 윤리 기준 아니면 조직에 대한 기준, 뭐 자원봉사에 대한 윤리 기준들을 지켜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서가 되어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 한번 마음속으로 예, 한번 선서를 해보시면서, 아, 우리 전문가로서 이제 여러분들이 현재는 공부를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만 이제 공부하시고 경험을 좀 쌓으시고 또 이러한 과정들을 좀 잘 거쳐 나가신다라고 하셔서 졸업하시고 저 기관에 취직을 하시게 되면 일정 경력이 쌓이면 자원봉사 관리자로서의 역할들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런 관리자의 역할을 하실 때, 아, 이런 윤리 강령이라든가 자, 전문가로서의 스스로의 권위를 잘 찾아가실 수 있는 부분들로 예, 잘 마음속에 새겨지시기를 음, 응원하면서 오늘 세 번째 수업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즐거운 모습으로 여러분들 건강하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열심히 공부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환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